지금까지 이런 고배당은 없었습니다. <laughs> 먹튀가 없고 고배당으로 즐길 수 있는 승부사 온라인 채널 승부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세련입니다. 자, 오늘 이효봉 위원님 잠깐 보셨죠, 여러분들? 자, 이효봉 위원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 이효봉 위원님과 함께 자, 이어서 야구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저희가 지난 열렸던 경기들에 대해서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롯데가 드디어 또 칠 연패를 탈출을 했고요. 삼성이 시리즈 스윕을 했고, 키움이 단독 삼 위에 등극을 했는데, 혹시 좀 인상 깊게 본 경기가 있을까요?
인상 깊게?
음,
글쎄, 일단 뭐 롯데 얘기 한번 해볼까요?
그려볼까요?
롯데가 참 어렵게 칠 연패에서 탈출했는데 칠 연패에서 롯데가 탈출하니까 또 롯데가 연패 탈출했다고 롯데 이야기가 또 나와요.
음,
근데 저는 연패는 탈출했지만 지금 롯데의 지금 어려운 사정, 롯데의 위기는 지금 계속 갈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어, 앞으로 롯데는 이 오월 한 달은 굉장히 힘든 기간이 될 것이다. 근데 지금도 롯데가 뭐 케이티하고 지금 꼴찌 싸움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근데 뭐 전체적으로 팀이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오월을 어떻게 버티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어려울 때는 허리띠 졸라매고 버티는 게 그게 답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오월을 잘 버텨야 유월 이후에 롯데가 기대하는 또, 어, 가을 야구에 대한 기대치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전력이 너무 지금 불안하기 때문에 사실 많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롯데는 지금 마운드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뭐 모든 팀이 그렇겠지만 그 외국인 투수 두 명, 그 이제 롯데는 레일리하고 톰슨인데 이 외국인 투수 두 명이 승수를 쌓아 나가지 못하면은 이 외국인 투수는요, 그 기차 앞에서 끌고 가는 기관차예요, 기관차.
음, 어,
근데 외국인 투수가 이기지 못한다는 건 기관차가 힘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음,
기관차가 끌지를 못하면은 기차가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레일리하고 로, 지금 이 톰슨이 지금 일 승씩밖에 하지 못하고 있고, 거기다가 이 두 투수가 제가 보니까 등판한 열여섯 경기에서 롯데가 사 승 십이 패예요.
그쵸.
좋은 성적이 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잘 치고 뭐 수비 잘하고 뭐 불펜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일단은 레일리하고 톰슨이 지금처럼 해서는 롯데 희망 없다. 그러니까 레일리하고 톰슨이, 어, 과연 제 페이스를 찾아주느냐. 그게 아니면은 지금 이게 레일리하고 톰슨의 실력인가? 그러면 빨리 바꾸든지 뭐 그런 어떤 특정한 조치가 나오지 않으면은 롯데는 좋은 야구 할 수가 없고요. 타자들은요, 투수를 잘 던지면은 굉장히 집중력 있게 하는데 롯데 야구는 최근 보면은 어떤 투수가 나오더라도 믿을 만한 선발 투수가 솔직히 지금은 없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 선발 투수가 불안하니까 불펜 투수들 힘든 거예요. 롯데 불펜 평균 자책점이 지금 최하위인데 이거는 선발 투수들의 책임도 꽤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이렇게 또 지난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앞으로 열릴 오늘 경기에 대해서 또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죠.
음.
자, 오늘 과연 어떤 경기들이 열리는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경기로는요, 저희가 광주에서 열리는 기아와 에스케이 경기부터 우리 채팅창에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기아와 에스케이.
네, 자, 오늘 기아에는 홍건희 선수, 에스케이에는 산체스 선수가 나오게 됩니다.
기아 타선이 지금 홈런을 스물한 개를 때리고 있는데 리그 최하위예요.
음,
홈런 수가 가장 적습니다. 그만큼 타선의 힘이 약하다는 얘기거든요. 최형우 선수도 예전 같지 않고 젊은 선수들이 잘하고 있지만 파괴력이 힘이 지금 약한, 약하기 때문에 기아가 빨리 해즐베이커 내보내고 외국인 타자, 홈런 칠 수 있는 외국인 타자를 빨리 데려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고요.
음, 음.
어, 이번 삼 연전은 아무래도 지금 에스케이는 리그 일 위고요.
네.
에스케이는 벌어놓은 게 플러스 십사예요. 오할에서 플러스 십사.
음, 플러스.
기아는 오할에서 마이너스 구.
어.
이게 굉장히 일 위와 지금 팔 위 팀의 대결인데 힘에서 전체적으로 지금 에스케이는 투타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승 일 패 정도로 에스케이가 앞서지 않을까라는 단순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음. 음.
오늘 경기 산체스와 홍건희의 대결입니다.
네.
근데 지금 산체스는 뭐 꾸준하게 잘 던지고 있는 리그 top class의 선발 투수이고 홍건희 투수가 이게 이 선수가 좀 묘한 매력이 있어요.
네. 네.
이 선수 홍건희 선수가 이 긁히는 날은 홍건희의 포심 패스트볼 타자들이 쉽게 때리지 못하거든요.
음. 음.
어, 올 시즌 첫 승도 홍건희가 이 에스케이전에서 했어요.
네.
어, 그리고 올해 세 차례 맞대결에서 기아가 이 승 일 무를 기록을 했는데 오늘 기아가 에스케이를 이기려면은 딱 하나 전제 조건, 홍건희가 무조건 육 이닝까지는 던져야 됩니다.
음.
육 이닝까지 홍건희가 던진다는 건 적어도 이 실점, 삼 실점 이하로 막아 나갈 때 가능한 얘기거든요.
음.
홍건희가 초반에 오 회 이전에 한번 내려가면 이건 그냥 에스케이가 쉽게 이기는 게임이 될 거고, 홍건희가 잘 던지면 기아에게도 어, 승산은 있는데 여러 가지 뭐 전체적인 힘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어, 산체스가 나가는 에스케이가 어, 올해 기아전에 승리가 없는데 그래도 육 대 사 정도는 에스케이가 분명히 우세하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자, 첫 번째 경기로는 기아와 에스케이의 경기 살펴봤습니다. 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플러스 십사.
플러스 십사.
네, 자, 기아는 마이너스 구.
제가 지금 플러스 십사 해서 지금 그 강세련 아나운서가 지금 약 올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그, 그 말씀을 하니까 이 얘기를 하나 하고 싶어요.
네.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아요. 네.
제가 옛날에 그 방송을 할 때 어, 야구에 보면은 커브, 슬라이더 이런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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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커브는 보통 어잖아요.
네.
근데 보통 보면은 카브, 슬라이더를 슬라이다 이렇게.
음. 네.
근데 어느 날 제 아들이 아빠 영어 발음할 때는 아 하지 말고 어로 하세요.
음.
그게 이제 맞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플러스가 아니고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음, 그쵸.
예, 근데 그 갑자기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그래서 중계할, 중계할 때 영어 발음, 뭐 영어 단어 나올 때 그 어 발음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게 생각이 나네요.
저는 이런 영어 좋아해요. 저 이 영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아니, 전 제 스타일이에요. 이런 영어 너무 좋아합니다.
플러스?
예, 플러스 이런 거. <laughs> 자, 에스케이의 산체스 선수, 기아에는 홍건희 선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에스케이의 산체스 선수 아직 기아전에는 승이 없습니다.
음.
자, 이 경기 오늘 에스케이가 단순히 승리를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보셨고요. 만약에 기아가 승리를 하려면 홍건희 선수가 육 이닝 이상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엘지와 한화의 경기인데요. 자, 엘지는 켈리 선수, 한화에는 장민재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됩니다.
음.
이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엘지가 우세하다고 봅니다. 음, 사실 지금 엘지가 팔 연승 한 이후에 일 승 오 패 지금 좀 가라앉고 있거든요.
어,
그 엘지 팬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그 디티디라는 말 있잖아요.
네. 네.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벌써 또 하시는 뭐 다른 팀의 팬들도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엘지는 그렇게 뭐 걱정스러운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아, 네.
왜냐하면 윌슨, 차우찬, 켈리가 여전히 잘 던지고 있는데 특히 이 켈리 투수가 올 시즌 여덟 차례 선발 등판에서 일곱 차례나 퀄리티 스타트를 할 정도로 안정감이 뛰어난 투수거든요.
음.
음. 이 켈리가 오늘 어, 한화전에서 한국에 와서 이제 첫 등판인데 한화 타자들이 이 켈리의 공에 처음 타격을 하기 때문에 좀 고전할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보고요. 어, 맞상대로 나오는 그 한화의 장민재 투수는 올 시즌 엘지전에서 일 승이 있습니다. 잘 던졌죠.
네. 음.
그런데 이 장민재 투수의 최근 행보를 보면은 조금 공의 힘이 떨어진 것 같아요. 최근에 장민재 투수가 던지는 걸 보면 안타도 많이 맞고 조금 힘이 떨어지고, 어, 몸이 조금, 어, 컨디션이 좋지 않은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어, 최근에 엘지가 키움전에서 두 게임에서 십팔 이닝 동안 일 점밖에 못 났습니다.
네.
타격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긴 한데 그렇다고 안타를 전 또 못 치는 건 아니거든요.
음.
거기에 엘지에는 정말 마음 독하게 먹고 돌아온 선수가 있어요. 사 번 타자 조셉입니다. 오늘 이제 엔트리에 들어와서 사 번으로 출전을 하는데 저는 최근에 켈리의, 어, 최근의 모습 그리고, 어, 조셉이 가세한 엘지 타자들이 오늘만큼은 장민재 선수의 공을 충분히 공략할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엘지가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어, 중심 타선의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김현수, 조셉 그리고, 음, 채은성, 이 엘지 중심 타선이 터지느냐 아니면 한화는 뭐 호잉과 어, 송광민, 이성열 정도인데, 어, 양 팀의 중심 타선에서 상대, 어, 투수를 얼마나 잘 공략에 성공을 하느냐를 봐야 되는데 안정감은 켈리가 훨씬 낫습니다.
네, 엘지와 한화의 경기 또 저희가 두 번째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엘지의 이제 또 사 번 타자 조셉 선수가 돌아오면서 엘지 타선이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엘지가 좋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